불가능이란 바보들의 사전에서만 찾을 수 있는 단어입니다. 역사는 사람들이 동의하기로 결정한 과거 사건의 버전입니다. 리더는 희망을 가진 딜러입니다. 죽음은 아무것도 아니지만 패배하고 불명예스럽게 사는 것은 매일 죽는 것입니다. 기회가 없으면 능력은 중요하지 않습니다. 어떤 일을 잘하고 싶다면 스스로 하세요. 약속을 지키는 가장 좋은 방법은 약속을 지키지 않는 것입니다. 종교는 가난한 사람들이 부자를 죽이지 못하게 하는 것입니다. 불가능이란 단어는 내 사전에 없습니다. 정치에서 어리석음은 핸디캡이 아닙니다. 진정한 사람은 누구도 미워하지 않습니다. 왕좌는 벨벳으로 덮인 벤치일 뿐입니다. 역사는 합의된 우화 외에 무엇입니까? 만약 여러분이 100마리의 사자로 이루어진 군대를 만들고 그들의 우두머리가 개라면 어떤 싸움에서도 사자들은 개처럼 죽을 것입니다. 하지만 만약 여러분이 100마리의 개들로 이루어진 군대를 만들고 그들의 리더가 사자라면 모든 개들은 사자처럼 싸울 것입니다. 승리는 가장 끈기 있는 자에게 돌아가요. 군인은 색 리본을 위해 길고 힘든 싸움을 할 것입니다. 세상에는 오직 두 가지 힘, 즉 칼과 영혼이 있습니다. 장기적으로 볼 때 칼은 언제나 영혼에 의해 정복될 것입니다. 가난을 유지하는 가장 확실한 방법은 정직해지는 것입니다. 강한 사람은 감각과 마음 사이의 의사소통을 마음대로 가로챌 수 있는 사람입니다. 가장 위대한 장군은 실수를 가장 적게 하는 사람입니다. 전쟁에서, 사랑에서 모든 것을 끝내려면 여러분은 함께 가까워져야 합니다. 통치 기술은 한 계층의 시민들로부터 다른 계층에게 주기 위해 가능한 한 많은 돈을 가져가는 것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군인의 첫 번째 미덕은 피로를 견디는 것이고 용기는 두 번째 미덕일 뿐입니다. 영광은 덧없지만 무명은 영원합니다. 말을 하는 10명의 사람들이 침묵하는 10,000명보다 더 큰 소리를 냅니다. 만약 제가 종교를 선택해야 한다면 생명의 보편적인 부여자로서의 태양은 저의 신이 될 것입니다. 세상은 많은 고통을 겪습니다. 나쁜 사람들의 폭력 때문이 아니라 좋은 사람들의 침묵 때문입니다. 우연이라는 것은 없습니다. 그것은 잘못 명명된 운명입니다. 위대함에 도움이 되는 방법을 모르는 국가는 어떻게 해야 합니까? 그것은 가르치고 이끌어야 합니다. 나는 국가입니다.